안녕하세요. 한섬 조유채입니다. 여러분, 여기 어딜까요? 지금 너무 신난 마음에 각도를 못 잡고 있는데 여기는 바로 파리의 샤를드골 공항입니다. 시스템 파리에 이어서 이번에 타임파리도 이십육 에스에스 쇼를 서기 때문에 제가 또 놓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달려왔습니다. 저 진심이에요. 저희 팀 윤지선님도 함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 티셔츠는 지금 이십육 에스에스 쇼 메인이 되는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같이 입고 왔는데요.
네. On the clock, off the clock.
네, 이번 쇼의 테마입니다.
이게 예. 저희 인천에서부터 이렇게 입고 왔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러면 저희는 바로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그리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지금 눈물 날 것 같아요. 현재 시간은 여섯 시가 넘은 시간이고요. 이제 막 숙소로 들어왔는데 오늘 하필 또 길이 엄청 막혀가지고 오는데 아주 두 번째 날입니다. 지금은 저희 이른 아침부터 간단하게 밥을 먹고 저희 이번에 릴스 컨텐츠를 좀 여러 개 기획을 해서 진행을 해볼 예정인데 그중에 이제 인플루언서 분에게 착장을 전달하러 가고 있습니다. 뭔가 시작이 좋죠? 윤지선님?
네, 시작이 너무 좋고요. 지금 저희도 컨디션이 푹 자고 일어나서 너무 좋아요.
네. 지봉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laughs> 책임님이 바게트 사주셨습니다. 소품이지만 최고.
어, 근데 되게 여유 있는 이 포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딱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저희 일정이 어떻게 되죠?
저희가 여기에 온 이유입니다.
아, 타임 파리가 파리의 대표적인 백화점, 이 사마리텐 백화점에 입점을 했어요.
음. 오!
그래서 아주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한번 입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오늘 옷도 사실 컨텐츠를 하면서 굉장히 영업을 많이 당해서 개인적으로 산 그 제품들을 고이고이 가져와서 입어봤는데 오늘 룩 잠깐 소개만 해주세요.
맞아요. 네. 소개할까요?
네.
지금 날씨가 너무 좋고 이래가지고 또 기분이 좋아지고요. 옷을 보다가 아, 이걸 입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파란색 입어봤고요. 지금 날씨가 여기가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사이 정도 돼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해서 이것도 입어봤어요. 벨벳 소재라서 진짜 지금 딱 간절기 입기 딱 좋은 것 같아요.
파리 느낌. 네.
네.
저도 약간 오늘 좀 룩이 비슷하지 않나요? 저는 타임파리의 체크 셔츠를 입었어요. 근데 이게 색깔도 진짜 너무 예쁘고 저는 원래 체크 셔츠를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도톰한 소재의 이런 짜임은 또 못 본 것 같아서 제가 컨텐츠 촬영할 때 반하고 구매를 했다가 아 이거는 진짜 파리 가서 입어야겠다 하고 입고 온 제품입니다. 그러면 백화점으로.
백화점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가 일 층이거든요. 근데 매장은 지하 일 층이라고 했는데 진짜 놀라지 마세요. 그냥 이 백화점은 타임인데요? 제가 지금 지하 일 층 내려왔는데 여기는 직접 일단 파리 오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게, 이런 말 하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뽕이 차요. 진짜 한국 브랜드가 이렇게 지하에 크게 있다는 것도 너무 뽕이 차고, 그리고 옷 quality가 진짜 장난 아닌데 저는 딱 들어오자마자 이게 국내에서는 또 못 봤던 제품인데 여기 있더라고요. 뭔가 지금 이거 위에다가 약간 tone on tone으로 이렇게 입어도 좋고 charcoal 컬러랑 같이 입어도 너무 예쁘죠. 일단 여기는 outer랑 피스 위주로 있는 것 같고 진짜 여기 뒤에는 잡화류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한번 보시죠.
아, 저도 오자마자 옷 한번 싹 둘러봤는데요. 여기 파리 현지만의 exclusive한 제품도 되게 많고 저는 가을 겨울 되면 되게 셔츠 입는 거 좋아하거든요. 좀 formal한 옷인데 딱 그냥 착 하고 붙을 것 같고 여기 그냥 청바지만 입어도 깔끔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이거 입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Um, hi, I'm Adelaide. I'm the store manager for Time Pop-Up at La Samaritaine. So we are very pleased to introduce Time to the French uh, people, but also to the international market for the first time. We're here until end of October, and we are super happy to have the show on the second in two days, actually here in La Samaritaine. So here you have our fabulous pop-up where we introduce fall and winter collection. Um, it's all about going back to nature, but also having like a clash with an urban style. So the French clientele and international people we uh, met during this last month loved it because of the quality, because of the colors, because of the sophisticated, very elegant uh, way that Korean are introducing uh, their fashion. There is few items that I can show you that they loved, and it's already like very famous for our market. Let me show you. <laughs> This is something very elegant, and as you know, French people like the elegance. You can put it on a dress, denim, or also even on top on a coat, which is very beautiful. I love this one because it's something not regular, but it's so beautiful to wear it as a trouser because look at the details. And it's so, I will say sensual, but you don't show your body. You can have like some tights, you can have like some boots or an escarpin as you prefer, but even flat shoes is very beautiful. You're welcome. <laughs> You're welcome.
지금 여기는 잡화류가 쫙 깔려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해놓으시면 항상 저는 이대로 사고 싶어요. 저는 이 벨트가 진짜 완전 강추 강추 강추. 왜냐면 진짜 이거 하나만 두르면 확 dress up 되는 느낌 들어서. 그리고 저 이런 big bag 너무 가지고 싶었거든요. 아, 제가 요즘 big bag이 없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또 여기 지퍼 디테일이 있어서 안쪽에 이렇게 잠그고 했다가 이렇게 펼쳐서 조금 wide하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지금 이 느낌 너무 좋지 않나요? 마레 앞에서 좀 이렇게 친구 기다리는 느낌.
시월 이일 촬영일 기준으로 이제 이틀 뒤에 여기서, 여기서 쇼를 해요.
바로?
저는 진짜 백화점 안에서 쇼를 한다는 게 약간 상상이 안 가는데 여기 사마리텐 이 층에서 쇼를 한대요.
네. 저도요.
타임파리 이십육 에스에스. 저희가 사실 그것 때문에 온 건데 내가 성지에 와 있는 느낌?
왜 긴장되죠?
왜, 왜 제가 긴장되는 거죠?
<laughs> 왜죠? 네.
딱 이 층에 너무 반가운 저희 로고가 있어가지고 이끌렸어요. 이 시스템 여기 조그만하게 그 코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쓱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저희 짠 하고 두 번째 장소로 넘어왔습니다. 너무 익숙하시죠?
여기는 파리 마레지구에 있는 시스템 타임 플래그십 매장이고 지금 일 층에는 시스템 옷들이 지금 진열이 돼 있어서 저희가 이따가 구경해 볼 예정이고요.
네. 음. 네.
이 층에서는 바로 따끈따끈한 삼 일 뒤에 열릴 타임 이십육 에스에스 쇼를 위한 준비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네. 담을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뽑아가지고 가겠습니다. 저는 시스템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이거를 사실 저희 컬렉션 설, 설 때부터 이거를 입고 등장하셨을 때를 잊지 못하거든요. 그냥 내 거다. <laughs> 이 털 디테일이며 너무 귀여워서 겨울에 사면 진짜 페피 소리 들을 수 있는 그런 아우터를 그냥 딱 보자마자 그레이 sweatpants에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버킨스탁 딱 하나 신어주면 끝.
또 이런 오버사이즈 자켓도 좋아하니까 지금 군더더기 없이 그냥 툭 떨어지는 디자인이거든요.
네.
그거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기하다 보니까 더 마음에 들어졌어요.
윤지선이님이 못 참고 한번 입어보셨는데 너무 예쁘다.
이 컬러랑 약간 튀려나 싶었는데 너무 잘 맞아요. 이거 인스타에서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인데 세 개가? 어떡하지? 아, <laughs> 아, 어떡하지?
이제 어깨를
<laughs>
저희가 오늘 백화점에서부터 되게 알차게 돌아다녔는데 저희 회사가 아니라 정말 한국 브랜드가 이렇게 크게 자리 잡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좀 깊었고요.
팝업 스토어까지? 음, 음.
그리고 오시면 정말 후회 없으시죠?
네.
파리 매장에서만 볼 수 있는 아이템들도 있으니까 꼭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어쩔핫플에서 만나요.
저희는
안녕! 그리고 진짜 무엇보다 오늘 하이라이트죠. 여기 이 층에 지금 현재 이 층에 쇼를 위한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저희가 찬스를 써가지고 살짝 담아보려고 하거든요.
맞아요. 음.
중요한 그런 작업을 하고 계신 거여서 찍먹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주 조금만? 네.
그러면 진짜 안녕!
지금 왔는데 저희 아까 선생님 얘기해 준 것처럼 한국 분들이 아니라 외국인분들 오셔가지고 옷을 많이 입어보시는데 이게 되게 신기하고 아, 저희 브랜드, 네, 저희 브랜드 글로벌화?
음. 어. 멍이 차죠?
와, 최고입니다.
최고다.
네.